오케이. 오케이. 일로 오세요. 됐어요. 잠시만요. 헤드 한번 때려볼게요. 쉴드 깨졌고 칠댐?
어, 쉴드 깨지고 데미지 좀 더 들어가는데?
그러게요. 어, 바뀌었나?
어?
봐봐, 없잖아. 그리고 없었어요, 방금. 뭐 폭발 이런 거 하나도 없었어. 헤드로 다운시켰는데. 머리 한번 또 맞춰볼게요. 없다니까? 몸샷 풀 샷으로 맞춰볼게요. 하고 몸샷 풀 샷으로 한 번만.
개, 대빵.
오, 오, 되게 많이 단다.
하나 대.
되게 많이 단다. 한 사십 따라는데? 사십? 멀리서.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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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관건이지.
쳐다봐요.
너무, 한 십 퍼센트 단 건가? 이십 초.
근데
여기 여기 노란 핑, 노란 핑. 어, 이거 내 좀 죽기가 좀 애매한데?
둘.
다른 팀인데 얘네?
다른 팀, 다른 팀.
노란 핑, 노란 핑. 아, 다른 팀이에요?
응.
와우. 칠십 딜.
두 대.
오케이.
괜찮아, 괜찮아.
파갑인데?
하나.
내가 먼저 맞췄지롱. 하나, 둘. 안 터져, 안 터져, 안 터져. 좌크레는 안 터지고, 분광 효과가 우크레만 터져요. 아, 뭐해. 아, 또 근데, 씨.